제가 제품을 받고 한 5시간에서 6시간 동안 계속 여러가지 음악을 청취해 본 결과, 안녕하세요, 에릭방입니다. 오늘은 디렘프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택배는 이 상자에 왔고요. 디렘 프로가 뽁뽁이 안에 있군요. 이어폰 패키지 치고는 꽤 큰 상자에 들어 있습니다. DM 프로라는 노란색 마크가 반짝이고 있고요. 부분에 구성품이나 스펙들이 쓰여져 있습니다. 저는 디렘프로 SL 버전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박스 디자인도 상당히 신경을 쓴 모습을 보실 수 있죠. 레퍼런스 모니터링 이어폰이라고 써있네요. 박스 디자인도 상당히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렘프로 흰색 종이는 뭔지 모르겠지만 제품을 보호하는 종이 같고요. 그리고 serial number, 직접 적은 serial number가 있고요. 개발자이신 이신렬 박사님 사진과 그래프 켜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시트는 각각 개별적으로 주파수 특성을 해서 몇 월 며칠에 측정했다는 측정 자료와 함께 그 즉시 프린트해서 넣어주는 겁니다. 가죽으로 만든 아주 고급스러운 파우치가 들어있는데 자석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촉감이나 이런 게 상당히 괜찮았고요. 가죽 냄새도 아주 좋았습니다. MMCX 케이블이 이렇게 따로 돼 있고요. 특히 이 케이블이 저는 상당히 좋았거든요. 상당히 부드럽고 그 촉감 느낌 자체가 기존까지 접해보지 못했던 아주 괜찮은 느낌의 케이블이었습니다.
이어폰 유닛과의 결합은 MMCX 단자로 연결하게 됩니다. LR이 큼지막하게 적혀 있고요. 자, 이제 드디어 본체입니다. Ear tip이 대중소로 3개 들어있고요. 자, 이어폰 본체 약간 반투명해서 안쪽에 라인이나 유닛들이, 부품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소니캐스트의 로고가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자, ear tip, 오르자 ear tip이 들어있고요. Ear tip을 껴보겠습니다. 이게 잘 끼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끼고 나면은 이런 식의 모양이 되고요. 잘 살살 돌려가면서 껴야 되는데 좀처럼 그렇게 잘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물론 그러면 잘 빠지지도 않겠죠. 그렇게 좀 빡빡하게 들어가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MMCX 커넥터는 그냥 간단하게 껴주시면 톡 소리와 함께 아주 쉽게 들어가고요. Ear guard의 줄을 연결해 줍니다. 청음을 위해서 지샨 799 플레이어에 연결해서 FLAC 파일로 청음을 해봤습니다. 귀에 장착된 모습은 대략 이런 모습이고요. 제가 제품을 받고 한 5시간에서 6시간 동안 계속 여러가지 음악을 청취해 본 결과 정말 느낌이 너무 좋았고요. 특히 해상도 부분에서는 정말 탁월한 해상력을 보여줬습니다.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 않는 주파수 특성으로 인해서 저음 부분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하지 않고 단단한 저음의 특성을 보여줬고요. 그동안 많이 들었던 음악에서도 안 들렸던 부분이 청음을 하면서 많이 드러났고요. 해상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악기가 실제로 제 옆에서 연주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현악기 스트링 부분에서도 상당히 느낌이 좋았고요. 조용한 건반을 칠 때도 건반 페달에 밟는 소리까지도 들려왔고요. 기타 부분에서도 아주 현실감 있는 해상력이 좋다는 것이 이런 거구나 하는 느낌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앞에서 악기를 연주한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아주 좋기 때문에 음악을 들을 때 아주 좋은 느낌으로 16만 9천원이라는 접근 가능한 가격에 이렇게 아주 훌륭한 사운드를 들려주는 이어폰이 생겼다는 게 아주 기쁜 일인 것 같고요. 해상력과 그리고 톤 밸런스가 저의 취향과 너무 잘 일치가 돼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소니캐스트에서 나온 디렘프로 SL의 개봉기였습니다.